가수 진해성 프로그램 하차 이유에 대한 팬들의 궁금증. 최근 가수 진해성의 프로그램 하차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다. 그의 팬들은 이 사건을 단순한 변화로 받아들이기엔 너무 많은 의문과 궁금증을 품고 있다. 진해성의 하차 소식은 마치 예고 없이 폭풍처럼 휘몰아쳤고 그 이유에 대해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입을 모은다. 그저 우연의 일치일까? 아니면 숨겨진 복잡한 사정이 있는 것일까? 우리가 알지 못하는 비밀이 숨어있는 건 아닐까? 진해성은 평소와 다를 바 없이 활발히 활동을 이어가고 있었다. 방송에서는 그 어느 때보다도 팬들과의 소통에 열중하며 프로그램 내에서 밝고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에게 하차는 갑작스러운 선택처럼 보였다. 팬들은 그가 이런 결정을 내린 이유를 추측할 수밖에 없었다. 사회적으로나 개인적으로나 그가 놓친 무언가가 있었을까? 아니면 방송과의 관계에서 갈등이 있었던 걸까? 진해성의 하차는 그야말로 예기치 못한 선택이었다. 그런데 이 선택이 단순히 한순간의 감정적인 결정으로 끝나지 않았다는 점에서 팬들의 궁금증은 더욱 커졌다. 사실 이번 하차는 그가 예전에 겪었던 일들과 이상하게도 연결되는 듯하다. 과거에도 그는 몇 번의 방송에서 사라졌던 적이 있었다. 그때마다 그는 갑작스런 종료나 중단을 선언했지만 그 사라짐의 이유는 결코 명확히 드러난 적이 없었다. 그리고 매번 진해성이 다시 돌아올 때마다 팬들은 그가 떠났던 이유를 묻지 않을 수 없었다. 무엇이 그를 떠나게 했을까? 무언가 말할 수 없는 사정이 있었던 것일까? 아니면 그는 단순히 피로감과 스트레스로 인해 잠시 숨고 싶었던 것일까? 매번 그가 돌아올 때마다 팬들은 그에게 숨겨진 이야기, 그가 비밀스럽게 겪은 고통과 고민을 상상하며 그 이유를 추측했다. 왜 진해성은 언제나 그렇게 어떤 이야기를 뒤에 남겨두고 떠나야만 했을까? 이번 하차 역시 예외가 아니었다. 진해성의 선택은 예상 외였고 그가 남긴 흔적들은 더욱 미스터리로 남았다. 그는 방송에서 완벽하게 그 역할을 소화하며 팬들과 깊은 유대감을 쌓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그 뒤에는 어떤 것이 그를 괴롭혔던 것처럼 느껴졌다. 방송을 떠나기 직전의 그의 표정, 그가 남긴 한마디 한마디가 마치 그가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것처럼 느껴지게 만들었고 그것이 팬들에게 더 큰 궁금증을 자아냈다. 이전의 하차들도 마찬가지였다. 그는 그때마다 돌아오고 나서도 그 사라짐에 대한 이유를 명확히 언급하지 않았다. 팬들은 그저 돌아와서 다시 밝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라는 희망을 품었을 뿐 그가 떠났던 진짜 이유는 여전히 짙은 안개 속에 가려져 있었다. 매번 돌아오면 그가 겪은 내밀한 감정의 여정에 대해 생각하게 만들었고 그가 겪은 고독이나 갈등은 마치 미로 속에서 길을 잃은 듯한 모습으로 팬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았다.
하지만 이번 하차는 더 많은 의문을 품게 만들었다. 이전의 하차들처럼 단순히 피로나 스트레스의 문제만은 아니었을 것이다. 무언가가 그를 강하게 압박했을 것이다. 이로 인해 그는 한동안 무대에서 내려와야 했던 것일까? 그가 감당할 수 없었던 감정의 폭풍이 있었던 것일까? 이처럼 진해성의 하차는 단순한 일시적인 휴식의 차원을 넘어서 더 깊은 이야기와 연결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그가 그동안 보여줬던 밝은 모습 뒤에 숨겨진 어두운 그림자, 그가 고백하지 않은 아픔과 상처들은 더욱 깊은 이야기를 남긴다. 팬들은 그가 숨겨둔 그 무엇에 대해 끊임없이 상상하며 그가 겪었던 어떤 이야기를 풀어보려 애썼다. 그가 떠날 때마다 남겨졌던 미묘한 불안과 떨림은 이번에도 마찬가지였다. 그가 떠난 이유는 아직 풀리지 않은 퍼즐 조각처럼 점차 더 많은 사람들이 이 미스터리를 풀어내고 싶어 한다. 진해성의 선택은 그저 예상치 못한 하차가 아니라 그가 겪었던 고통과 갈등의 상징이 된 셈이다. 어떤 전문가들은 진해성의 프로그램 하차가 단순히 외부적인 요인에 의한 것이 아니라 그의 내면에서 일어난 심리적인 변화 때문일 수 있다고 주장한다. 수많은 방송 출연과 팬들과의 소통 속에서 그는 지속적인 스트레스와 압박을 느꼈을지도 모른다. 그런 갈등이 결국 그를 방송에서 물러나게 만든 이유일 수 있다. 그는 그동안 팬들에게 보여주지 않은 숨겨둔 감정이 있었을지도 모른다. 어쩌면 그가 감추고 싶었던 진실이 그를 더욱 무겁게 짓눌렀을지도 모른다. 가장 궁금한 점은 그가 실제로 왜 방송에서 하차했는지, 그가 공개하지 않은 또 다른 이유가 있는지 여부이다. 그의 팬들 중에는 그가 방송 측과의 갈등으로 인해 하차를 결심했을 것이라는 추측이 많다. 프로그램 내에서의 긴장감이나 대중과의 관계에서 오는 불화가 원인일 수 있다는 것이다. 사실 진해성의 이미지는 그동안 팬들에게 매우 긍정적이고 사랑받는 이미지로 알려져 있었다. 그가 감당해야 했던 불편한 상황들이 그를 프로그램에서 떠나게 만든 숨은 동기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진해성의 하차에 대한 진실은 아직까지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다. 그가 정말로 개인적인 이유로 하차를 결심한 것인지 아니면 더 큰 외부적인 요인이 있었던 것인지에 대한 의문은 여전히 팬들의 입에서 떠나지 않는다. 방송 측은 그에 대해 별다른 설명을 하지 않았고 진해성 역시 조용히 그 상황을 넘기고 있다. 이는 마치 한편의 미스터리처럼 진해성의 하차 이유가 밝혀지는 순간을 기다리는 팬들의 마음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고 있다. 그가 언젠가 이 모든 의문을 풀어줄 것인지 아니면 또 다른 비밀을 품고서 계속해서 사라질 것인지 팬들은 그저 그가 돌아오는 그날까지 기다릴 수밖에 없다. 진해성의 하차 이유는 단순히 프로그램에서 떠난 사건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의 팬들은 그가 공개하지 않은 무언가를 알고 싶어 한다. 그가 겪은 내적 갈등, 외부와의 관계에서 발생한 불화, 아니면 그 이상의 숨겨진 진실이 무엇인지 우리는 아직 모른다. 그가 돌아와서 이 모든 궁금증을 풀어주기를, 그리고 그가 진정으로 원하는 길을 걸어가기를 바랄 뿐이다. 진해성의 프로그램 하차 소식은 단순히 팬들 사이에서만 떠들썩했던 일이 아니었다. 방송계와 언론은 물론 각종 매체에서도 이 사건에 대한 충격적인 반응들이 쏟아졌다. 예상치 못한 선택에 대한 놀라움은 물론 그 배경에 숨겨진 이유에 대해 다양한 추측이 난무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진해성의 하차를 단순한 개인적 선택이 아니라 좀 더 복잡하고 미스터리한 이야기로 바라보려는 미디어의 접근 방식이었다. 많은 언론은 진해성의 하차를 단순히 프로그램에서의 휴식이나 개인적인 사유로 보지 않았다. 오히려 일부 매체는 그가 떠난 이유를 사회적 압박이나 프로그램 내에서의 갈등과 관련된 문제로 연결짓기 시작했다. 그의 하차가 정말로 개인적인 이유 때문일까? 라는 물음은 어느새 그가 떠난 진짜 이유에 대한 의심으로 변모했다. 일부 언론은 그가 방송에서 겪은 스트레스나 불편한 상황들이 그를 떠나게 만든 주요 원인일 것이라고 주장했다. 진해성의 밝은 이미지를 뒤로 한 채 그가 처한 어려운 상황에 대해 언급하는 기사들이 속속 등장했다. 또 다른 충격적인 반응은 진해성의 하차가 단순한 휴식이 아닌 더 큰 문제를 은폐하기 위한 전략일 가능성에 대한 주장이었다. 일부 언론은 그가 방송에서 물러나는 이유가 방송 측이나 그의 개인적 상황에서 발생한 더 큰 갈등 때문일 수 있다는 논조를 펼쳤다. 진해성이 떠난 이유는 단지 시간이 필요해서일까? 아니면 그가 풀어야 할 더 복잡한 문제들이 존재하는 것일까? 라는 질문을 던지며 팬들이 여전히 모르는 진실에 대한 궁금증을 자극했다. 그의 하차 소식을 접한 후 일부 언론은 진해성의 하차가 필연적이었다는 의견을 제시했다. 그동안 쌓여왔던 무언가가 그를 떠나게 만든 결정적인 이유였다는 것이다. 방송 내에서 그가 지속적으로 밝고 긍정적인 이미지를 유지하려 애썼지만 그 안에는 누군가에게 말할 수 없는 고통이 있었을 것이라는 분석이 이어졌다. 이들은 진해성의 하차를 단지 그의 피로감이나 스트레스의 결과라고 단정짓지 않고 그가 겪은 내면의 복잡한 감정선을 풀어내려는 시도를 했다. 그가 이 모든 것을 감추고 계속해서 방송을 이어갔던 것은 결국 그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압박이 컸기 때문이라고 주장하는 매체도 있었다. 마지막으로 일부 미디어는 진해성의 하차가 예고된 일이었다고 주장했다. 그가 방송을 떠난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이미 내부적으로 그가 떠날 준비를 하고 있었을 것이라는 시각이었다. 이런 의견은 그가 이전에도 몇 번의 활동 중단을 겪었다는 점에서 더욱 설득력을 얻었다.
진해성이 그동안 보여줬던 갑작스러운 중단과 하차가 사실은 여러 번의 준비된 선택이었다는 주장도 제기되었다. 이번 하차가 단지 또 다른 일시적인 중단일 수도 있지만 그가 돌아오지 않으면 더 이상 그에 대해 아는 것이 없을지도 모른다는 일부 매체의 예측은 팬들의 불안을 더욱 증폭시켰다. 미디어는 그의 하차를 더 넓은 사회적, 방송적 맥락 속에서 풀어내려고 했다. 숨겨진 진실에 대한 궁금증과 그가 떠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다. 팬들은 물론 언론조차 그가 왜 그렇게 예고 없이 사라졌는지 그 뒤에 숨겨진 이야기들을 밝히기를 기다리고 있다. 진해성의 하차는 앞으로도 그가 어떤 선택을 하든 언론의 관심과 논란 속에서 계속해서 이야기될 것이다.